안녕하세요 여러분, PRTV의 햄찌입니다. 네, 오늘 리뷰는 이제 전면을 다 덮을 수 있는 그 우레탄 필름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제 기존에 제가 장착했던 필름들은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은 네, 여기까지 꽉 차는 필름들이 아니었습니다. 옆에 엣지 부분까지. 근데 이 필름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필름이 엣지 부분 끝, 여기 음량 버튼 전까지 꽉 차게 이제 화면을 보호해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전 필름들은 여기 액정에서 요 굴곡진 부분까지만 보호가 됐었는데, 지금 현재 제가 구매한 이제 MCO라는 회사라는 필름인데요. 회사에서 나온 필름인데 고광택 크리스탈 필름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이제 이 필름의 종류는 이제 광택도 나면서 양 옆에 엣지 부분까지 이제 보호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우레탄 필름을 사용했고요. 근데 하지만 이제 단점이 있다면은 제가 그냥 이제 케이스를 끼우지 않고 핸드폰을 사용하게 되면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케이스를 끼우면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은 이 부분, 엣지 부분까지 다 덮어줌으로써 케이스가 이 엣지 부분 넘게 되면은 케이스가 이 액정을 밀어버립니다. 액정 필름을. 그러면은 이제 액정 필름이 뜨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카메라를 고정시키고 왔습니다. 제가 이제 구매했던 이 거울 케이스, 랩시에서 나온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네, 장착을 하면은 이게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는데요. 여기 옆면을 보시면은 이제 기포가 생기고 있습니다. 여기도 기포가 계속 생겨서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뭐 따로 뜨질 않는데요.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점점 누르는 게 있어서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필름이 뜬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뜨게 돼서 이 안에 먼지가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하얗게 변하는데요. 그래서 케이스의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떤 케이스들은 이 엣지 부분 전까지, 지금의 엣지 부분 다 덮고 있지만 엣지 전까지만 덮는 필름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액정 필름 바꾸면서 이제는 액정 필름 때문에 다시 이제 케이스를 바꿔야 되나 생각하고 있는데, 이 필름은 굉장히 터치감이 엄청 부드럽습니다. 그 전건에 약간 뻑뻑함이 있었다면 이거는 뭐 인터넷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인터넷 할 때 스크롤이 엄청 부드럽게 됩니다. 물론 갤럭시 S8만의 그 렉이 안 걸리는 자연스러움이 있지만 이건 액정 필름에 제 손이 닿았을 때 미끄러지는 기분이 확실히 전에 쓰던 액정 필름보다는 더 부드러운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케이스를 한번 껴보겠습니다. 네, 다른 케이스는 제가 이거 랩시 케이스를 사기 전에 사은품으로 받은, 이제 완전히 기포를 다시 없애겠습니다. 사은품으로 받은 이제 아라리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 한번 껴보겠습니다. 네, 이 케이스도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저 옆면에 액정 필름이 뜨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가 떠 있습니다. 네, 딴 부분 안 뜨고요. 이제 여기 부분 한번 조절해 보겠습니다. 필름을 살짝 누른 다음에 누른 상태에서 케이스를 씌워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기포는 사라졌습니다. 한 번 더 깔끔하게 없애주고, 이 우레탄 필름이 한 번 떨어지면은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보시면은 아까 미러 케이스보다는 이 필름이 아니고 케이스 자체가 부드러워서 그런지 액정 필름 밀어내지는 않습니다. 네, 당분간은 제가 이 케이스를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슬림하기도 하고 액정 필름 보호도 되고. 네, 오늘 케이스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오늘 이제 댓글 달린 게 있었는데요. 그 T전화 사용 중에 통화 녹음이 안 되는 분들이 계시다고 합니다. 이제 통화 녹음 자신의 목소리는 되는데 그 뒤에 이제 건너편에 상대방의 목소리가 녹음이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제가 그걸 알아보니까 T 다이렉트 이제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공지사항을 보면은 여기 4.30 업데이트한 데가 있는데요. 17년 4월 24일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4.30 17년 4월 24일 오후부터 순차적으로 업데이트가 된다고 써 있는데요. 저는 이미 4.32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업데이트가 안 되신 분들은 그게 일시적인 이제 어플의 오류인데요. 그 오류 때문에 4.3으로 업데이트를 진행한 건데 4.2 버전에서는 그 어플적인 오류로 통화 녹음이 안 되거나 아니면 상대방의 목소리가 녹음이 안 되거나 그런 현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4월 24일부터 순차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요. 그 업데이트가 순차적이다 보니까 저는 아마도 운 좋게 먼저 된 것 같고, 안 되신 분들은 좀 더 기다리시면은 T전화의 업데이트가 이제 뜨실 것 같습니다. 그럼 그때 업데이트를 하시면 자동적으로 그 통화 녹음의 오류는 해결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리뷰에서는 충전기에 관한 리뷰를 준비해볼까 합니다. 제가 직접 느낀 그 충전기를 쓸 때, 무선 충전기를 사용할 때 위험한 점, 그리고 어떤 걸 하면 안 되는지 그 영상을 조만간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P.R.TV 햄찌였습니다. 많은 구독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